아 진짜 마따기 새끼들 진짜 생각하는 꼬라지부터가 그냥 인중 존나 세게 빡 갈겨버리고 싶네 진짜. 제가 졌습니다 진짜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신다면 최선을 다해서 한 번 더 겨뤄보겠습니다.
크게 말 안 하냐 뒤질래?
아니 뭐? 주작이야? 왜 주작이야? 초반에 운이 안 좋았을 때 이기는 걸 보고 싶은 거예요? 혹시? 에? 아 보여줄 수 있어. 알았어. 그럼 한 번 더 해 그럼. 한 번 더 해. 그냥 마스터가 존나 많구나. 너네 그냥 다 마... 아 진짜 마스터 새끼들 진짜. 아 이 새끼들 진짜 평소에 훈수하는 거 진짜 인중 존나 세게 한 대 때리고 싶네. 아 자방 안 할게. 안 한다고. 나 자방 안 할게요.
자방 안 할게요 주는데 어떻게 안 해.
아, 아 저도 안 할게요. 아니 뭐 아군 사망시 많아. 아군 사망시 주문력 떠도 안 할게요. 아 뭐 하고 싶으면 하세요. 뭐 참 자방한다고 뭐 달라지나. 그냥 어차피 근본 차이가 있어서 어차피 저한테는 안 돼요. 귀여워요. 예예.
근데 솔직하게 아까 골플판도 자방 아니었으면 유밀 리롤 치다 개처맞고 지는 건데 크크크 운 좋네 크크크.
뭔 소리야. 안 그러지. 내가 니랑 같은 줄 아나 진짜. 아 진짜 어이없어요. 나는 근본이 달라. 잘해. 그냥 실력이 있어 이 자식은. 진보의 행진? 아무튼 저는 오늘 이거 막판하고 갈 겁니다. 에, 아무도 못 이겼으니까 잡지 마세요. 아, 이렇게 족밥들아. 아니 지면 안 가. 걱정하지 마. 이기고 갈 거야. 걱정하지 마. 그런 지고 갈 생각 없어. 그거? 아 상대 정찰단, 아 상대를 정찰한다고요? 아 그럼 시참인데 당연히 해야지. 아, 랭크 게임이었으면 안 했지. 자존심이 걸린 문제인데? 장난하나?
내가 좀 거칠어.
어 퐁당퐁당 벌써부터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아 이거 막판 하고 싶었는데.
내가 좀 거칠어.
<laughs> 오케이 안 할게. 약속쿠는 약속쿠니까. 좀 고민이 좀 되기는 해요. 싸움꾼을 할까 정찰단을 할까. 둘 다 둘 다 괜찮아.
진보행진 좋은 증강체라고 생각해요. 삼성 강만 나오면 순방 머신이긴 하죠, 진보행진. 아, 근데 제대로 퐁당퐁당이네 이거? 큰일이네. 딜이 없네 조합에. 어? 무슨 소리니 그게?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아, 이거 큰일이네?
이거 봐라, 자방 없으니까 덱 구성 못하고 지기만 하네. 크크크 골플판도 자방 없었으면 뻔했다. 크크크크크크크.
아니, 템이 없어서 지는 거잖아요 지금. 에? 아니, 템이 없어서 지고 있는 거잖아, 템이.
시참 때마다 귀신같이 나오는 닐라 르블랑 페어와 카밀이 성자방가 운 없으니 그저 누렁이.
음, 음. 아직 안 끝났어?
두니님 갑자기 게임 존나 재미없어 보이시네요.
아니요, 아직까지는 재밌는데요? 어, 재밌는데. 너무 재밌는데요? 게임 아직 안 끝났는데요? 아, 씨발! 재밌어요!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음, 음, 재밌다.
내 끔찍한 기억 피들스틱 이성은 좀 별로긴 해.
두니님 패배하면 이마 열고 마스터 형님들한테 패배 인정 선언하셔야 하는 거 아시죠?
네.
이 판 끝나면 위에 있는 한명당 정수리 좀 머리카락 떼까다 어떠신가요?
조용히 하세요. 게임 중이에요. 게임 안 끝났어요.
정보. 마그마큐가 아니라 다이아도 있다.
조용히 하세요. 아직 안 끝났어요, 게임.
본인 실버긴 한데 지금 두니 형 플레이 보면서 스, 아 이걸 왜 그건 아닐 텐데 굳이 하면서 고개 갸우뚱하는 포인트 네 개 이상 있었어요. 형 이 판 형답지 못해.
그럼 무효인가요? 다 잡지 않았으니까. 아, 씨발!
두니야, 난 너가 팔 등을 해도 자방이 없어도 항상 네 편이야.
이날만 기다렸다. 좋아.
두니야, 솔직하게 말해봐. 골플판도 너 소라카 뜨기 전까지 개쫄렸지. 자방 떠서 진짜 다행이다 싶었지. 자방 원툴 크크크크크크.
아닌데요? 인수할 걸 그랬나? 치가 없으면 어떻게 잡아?
자방 아니면 잘 쳐줘야 실버급이네 크.
아닌데요?
반짝반짝 증강 왜 먹음 두니주니 이마에 있는데.
이제 실버 물결표 플레 모이면 됨.
골프리랑 다시 뜨자. 자방 없으면 넌 골프리 딱이다. 덱 구성하는 거 봐. 크크크크크크크크.
아 그냥 딸깍딸깍 자방만 골라 모으면 칠백 점 찍는 거였네.
이거 실력 겜 맞냐? 키읔 칠큐 일 등 다마큐 팔 등 키읔.
롤체 십명 크크.
미칠렙이잖아. 칠 렙이잖아. 그러면 너는 씨발 칠 레벨에 사 원짜리 캐릭터 뽑지 마라. 나와도. reroll 좀 망하긴 했어. 맞아, 두니 말이 맞아. 그 말 위로 하나도 안 돼요. 위로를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reroll 개 족같이 망했어. 미스포츈 씨발년. 그 새끼 때문에 너가 좆된 거야.
두니님 맞방만 열지 말고 마스터 형님들이라고 말하셔야죠.
다이아 형님 한 분이랑 예, 마스터 형님들 제가 졌습니다. 정수리를 봅니다. 예, 제가 졌습니다. 진짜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신다면 최선을 다해서 한 번 더 겨뤄보겠습니다.
크게 말 안 하냐 뒤질래?
구질 구질하게 아펠리오스 이성 찍으면서 살아남. 얘보단 내가 나. 아, 아, 제가 졌습니다.
어이 두씨, 거 실실 쪼개면서 자세 불량하게 앉아서 노가리 까지 말고 두가리 모니터에 바짝 붙이고 형들 하는 거 보면서 배워라. 야야, 행님들 앞에서 표정 안 푸냐? 뒤질래?
아니, <laughs> 아니, 아, 나 얘까지는 형님으로 인정 못하겠다. 개새끼야. 다방으로 이겨놓고 어? 어, 야, 왜 좁냐? 어? 나 얘까지는 형님으로 인정 못하겠어. 다른 분들은 형님으로 인정할게. 아, 나 너는 인정 못하겠다. 근데 아 그래도 너무 많이 하셨으니까 그럼 안 되겠다, 열심히 하자 이러면서 버티고 있었어. 자방 서로 안 하고 하죠. 방금 판 자방 일 등 하는 거 보고서 자방 밴 안 하면 이거 안 돼. 맙소사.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아, 복권 먹고 황소부대에다가 풀연승? 한판 졌댔다.
이거 원 어딜 가나 초짜들 뿐이네. 못 참는다.
아직 할만해요. 하, 돈 없는데.
좋아, 방화벽은 뚫었고.
오씨. 아, 주여! 주여! 왜 내게 이런 시련을. 아, 진짜. 아, 진짜. 아, 씨. 아, 모데카이저 반칙이요. 팔렘로를 못 치를 것 같은데, 상황이.
아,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아, 어떻게든 버텨보자. 팔렘 롤 해야지 그래도. Oh shit, fuck. 완전한 타락디요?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내가 알아서 해.
고통을 맛봐라.
모렐 안 할래요. 아, 한검에 수맹 둘래요. 그냥 메카만 잘라주면 돼, 피들은. 아니, 레오나 이성 찍어서 메카만 잘라주면 되고 나머지 피들이 다 죽일 거야. 이거 방파제 해야 돼. 모렐보다 방파제가 삼만 배 좋아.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포효 소리.
던 숨지 않으리.
그렇지, 총검 레오나. 이제 딱 마무리 아이템 방파제 하나랑 수맹 하나 만들면은 누구든 다 이기는 조합 완성. 누구든지 이길 수 있는 무적의 조합 완성. 누가 상대든 다 이길 수 있어. 방파제에 수맹만 만들면. 아, 국공 안 돼요. 방파제 수맹. 아, 국공 안 돼요. 아, 방파제 안 나왔다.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밥은 할 필요 없어요. 와이야. 누가 적이 됐든 이길 수 있는 무적의 조합 완성 띠. 질 수가 없는 조합 완성. 그렇지. 그렇지. 쌍피들. 이거지, 이거지. 그렇지. 그리고 레오나로 메카만 정리해주면 무적의 조합이죠. 그냥 이 새끼는 조합을 존나 잘 짜죠. 그냥 시너지 그리고 효과 이런 거에 대한 어, 영웅 그냥 챔피언 이해도가 그냥 맥시멈에 도달한 친구라고요. 지렸고 아이템 이해도 어 뭐 그냥 뭐 덱 설계 능력 그냥 빼놓을 게 없어. 도라이야 그냥. 이러면 나 그냥 이온 충격기 하나 더해. 아니? 아, 타락소라카? 아니?
어? 콧공이 어디 들어갔나? 아 씨발 짜가리 아이씨 짝퉁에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진짜. 어? 저기요! 아 이러면 지는데? 할 수 있다고? 오 쉣! 엄호대 도발로 레오나 척궁 빼고 우리가 먼저 치는 거지. 그러면 레오나 체력을 생각보다 많이 빼놓을 수 있어. 이게 섹스지.
모두 시험에 들게 해주지.
그냥 리븐 넣는 판단이 그냥 미친놈이야. 어, 그거 진짜 아무나 못하는 그런 판. 그냥 리븐 넣는 판단이 그냥 미친놈이었어요 방금.
아이씨, 또 잘못 들어갔어? 네, 그렇게 한 번이나 해라. 크, 벨베스 삼성도 발라버리는 조니 조니! 그냥 필드 구성에 필드 구성 능력에 그냥 극의를 보여주는 두니주니 선수였습니다. 제제!